글쎄, 이 좀비 바이러스는 물리면 100%니까 이런 바이러스는 상상도 할 수가 없죠.
아까 가시나라 해도 되나? <laughs> 네,
학교 과학실에서 그렇게 뚝딱 만들 수 있다는 게 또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게 지금 우리 학교는이니까 가능했던 얘기지 않나.
예.
지금 우리 회사는이었으면 좀 더 <laughs> 격했지 않았을까.
안녕하세요. 전진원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혈관구조대 장지랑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다른 컨텐츠도 한번 해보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오징어 게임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 이번에는 또 지금 우리 학교에서는 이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서 오늘은 그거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원장님들은 넷플릭스 자주 보시나요?
구독해서 보고 있습니다.
한 명 아이디 갖고 여러 명이서 이렇게 공유해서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아이디는 아니고 <laughs> 공유해서 드물게, 왜냐면 볼 기회가 잘 없어 놓으니까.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우리 학교는?
예, 저는 천천히 다 봤습니다. 워낙 좀 기니까 출퇴근할 때 지하철 안에서 본다든지 자기 전에 조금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어떻게 다 보기는 봤습니다.
저는 자주 볼 시간이 안 되니까 전체적으로 다 모든 사람들이 와 재밌다 이러는 프로그램만 보게 돼 있어서 다 끝나고 나면 쭉 달아서 보는 습성이 있어서 아직은 제대로 본 적은 없고 예고편만 살짝 어떤 내용인지 이렇게 보기는 했어요.
<laughs> 장 원장 완전 홀릭했네. 재밌는갑네.
받아들이기가 힘든 부분이었어요. <laughs> 이게 요나스 바이러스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네, 아까 보면 이제 과학 선생님께서 어떻게 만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바이러스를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이제 바이러스는 모든 생명체 안에 존재할 수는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접하지 않은 그런 세계, 다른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바이러스가 사람한테 건너와서 이렇게 인수공통 감염으로 이렇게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만들었으면 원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단백질인가?
그러니까 이게 좀 그게 사실 그게 보통 노력과 기술로 되는 게 아닌데 학교 과학실에서 그렇게 뚝딱 만들 수 있다는 게 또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보면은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면은 어디 폐를 침범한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요나 바이러스는 특정 어디 장기를 침범했길래 저렇게 되는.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근데 얘들은 약간 뇌를 먹었나 싶은 생각이.
예. 이게 사실 좀비 영화 좀 많이 봤는데요. <laughs> 외국 좀비 영화들은 또 좀비들이 좀 느릿느릿하고 빨리빨리 안 움직이고 한데, 우리나라 좀비 영화도 예전에 부산행도 그렇고 엄청 빠르고 지치지도 않고 낮이고 밤이고 <laughs> 우리나라의 역동성을 또 상징하는 <laughs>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이게 저는 보면서 이게 조금 안, 이렇게 받아들이기 힘든 게 모든 바이러스가 왜 신체로 이렇게 투입이 돼서 그 해당 장기 고유 기능을 떨어뜨린다는데 좀비는 아무리 봐도 좀 향상된 <laughs> 부분도 많은 것 같은데 이 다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아까 같은 경우에도 쇼크다 이랬는데 진정제 놔주세요 했는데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왜 쇼크면은 혈압이 떨어지잖아요.
네. 예. 이것을 과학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뭐,
그럼 진정제를 주면 혈압이 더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진정제를 놔준다, 이것도 약간 받아들이기가 조금 힘들고 자꾸 그런 게 캐치가 돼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의학적으로 보면 안 돼요.
우리는 몰입이 좀 덜 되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직업병입니다. 재미로 보는 거죠. 글쎄, 뭐, 이 좀비 바이러스는 뭐 물리면 100%니까 이런 바이러스는 상상도 할 수가 없죠. 이런 거 있으면 인류는 아마 멸망할 겁니다. 옛날 킹덤에 있는 좀비는 햇빛도 싫어하고 물도 싫어하고 이랬는데 여기 나오는 좀비는 뭐 아무 상관없어요.
계속 다루고 있으니까.
그렇네요.
그러면 잡을 수가 없고.
여기 나온 좀비는 그 일정 소음역대 정도.
그러면 또 남자들이 먼저 멸망하겠네.
응?
<laughs> 고음역 때보다는 저음역이 좋으니까 막
아니, 고음역에 반응을 한다는. 그러니까 이게 좀비가 이게 눈이 잘 안 보이는가 봐요.
여자, 그러니까 보통 좀비들 보면 눈도 잘 안 보이고 냄새도 잘 못 맡고 높은 데는 못 올라가고 주로 이런 거잖아요.
예. 예. 문을 못, 예.
그러면은 우리가 얼핏 봤을 때 굉장히 저등동물 같이 보이는데, 그러니까 문도 못 열고 굉장히 저등동물인데 이게 장악할 수 있는가 막 좀, 그쵸.
그렇죠. 문을 못 열잖아요. 문을 뭐, 예. 뭐, 현실성이 너무 떨어져서 <laughs> 생각은 해본 적이
너무 떨어지긴 하죠. 혹시나.
근데 저희 같은, 그쵸.
없지만, 일단 뭐, 총 들고 구하러 가야죠.
총이 어디서.
뭐, 총을 뭐, 군대에서 빌려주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솔직히 코로나 이것도 주변에서 저희 예를 들면 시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혼자 계신데 벌써 걱정이시거든요.
예. 네.
이게 혼자 계시면 걸렸다 이러면 가면은 안 되고, 그러니까 문 앞에다가 뭐 먹을 것만 갖다 놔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깝깝한 거예요. 벌써 이게 코로나인데도 그런데 지금 좀비 같은 상황이면은 근처에도 <laughs> 못 가니까.
그래서 뭐, 워낙 긴박한 상황이고, 돌아올 수 없는 상태니까, 더 이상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짧은 소견이지만 한번 예전에 생각했던 게 많이 산불이 났는데 왜 저 산불을 못 잡을까?
예.
이게 테두리로 이렇게 다 이렇게 방어벽을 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또 저라도 이렇게 방어벽을 치는 수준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뭐, 좀비들이 인해 전술로 양으로 밀어붙이니까 스타크래프트라고.
속도전 같이.
<laughs> 물량으로 밀어붙이면 아무리 방어를 잘해도 뚫립니다.
<laughs> 어쩔 수 없다는 소리네요.
아까 가시나라 해도 돼요? <laughs> 네, 보면은 이게 약간 드라마 같은데도 옛날에는 많이 그랬는데 요즘에는 잘 안 그러는데 왜 항상 여자가 걸림돌이 되고 마음이 아파서 막 이러고 저러고 이렇게 왜 시간 끌고 있다가 문제를 더 만들고 막 이런 장면이 보면 되게 안타까운데 여기도 적잖이 답답한 <laughs> 저 가시나 왜 저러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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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이
일단은 뭐 이게 모르는 사람들도 아니고 다 같은 뭐 친구들이었으니까 아무리 좀비로 변했지만 그 정을 한꺼번에 끊을 수는 없어서 되게 안타까운 장면.
좀 이성적이어야 돼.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저런 극단적인 상황에 처하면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차라리 다 포기할 것 같아요. 그냥 뭐 어떤 판단을 하기보다는 이런 생각.
포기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네, 사람이라는 게 이제 극한 상황이 오면 자기 본성이 나타나게 돼 있는데 아직 아이들이니까 따뜻한 마음이 좀 더 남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지금 우리 학교는이니까 가능했던 얘기지 않나.
예.
지금 우리 회사는이었으면 좀 더 <laughs> 격했지 않았을까.
우리 병원에서는 뭐 이런 감염자가 생기면 제일 안전한 데는 CT실?
저는 그냥 당직실 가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당직실은 떨릴 것 같아요. 먹을 게 없네.
지금 죽게 생겼는데 뭘 먹을 걸.
아니, 먹어야지 견디죠.
뭘 견뎌.
그러니까 당직실로 도망.
갈 준비하자니까. 약간 저는 현실감 있는 걸 좋아하고 막 이래 놓으니까 덜 보게 되는데,
뭐 드라마는 드라마입니다. 예, 뭐 재미로 보면 되고요.
그치.
지금 예,
저는 고구마 1000개였지만 보는 사람들이 재밌어 할 것 같아요.
독특한 소재하고 또 사회 민감한 소재를 다룬 것들도 요즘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약간 의미를 좀 부여하는 그런 식으로 좀 주제를 잘 잡아서 재밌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고 흥미로운 작품들로 한 번씩 재미를 좀 느끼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재밌었고 뭐 궁금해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의사들이 봤을 때 의학 드라마라든지 이런 바이러스 감염 뭐 이런 관련해서 일반 다른 시청자분들도 궁금해 하셨을 부분도 있는데 제가 해답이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 저게 가능하구나 안 가능하구나 뭐 대충 이런 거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었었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laughs> 다음에도 이런 비슷한 프로 있으면 저희들의 시선은 또 어떤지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